와우, 와우,
현재 임신 중인 분이나 아이가 아직 어린 엄마들은 만약 아이가 남자아이라면은 일단은 먼저 각오해둬야만 할 일이 있다. 그것은
엄마!
음?
있잖아, 김밥 아저씨!
남자아이는 거칠다는 것이다.
와우! 와우! 와우!
괴로운 엄마, 남자아이는 거칠어? 그래서 왔구나라고 생각되면
엄마! 있잖아, 김밥 아저씨가 단무지를 너무 먹고 쉬어서 얼굴이 노랗게 변했대.
방어태세로 몸을 사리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 어, 그래. 특히 이 가슴 밑에서 배의 급소 부분을 항상 조심해야만 한다. 품으로 뛰어들 때뿐만 아니라 그냥 옆에 지나갈 때도 조심해야 한다. 마음 놓고 지나가다간 발을 밟히든가 얻어맞던가 영웅이한테 부딪힌 물건이 나한테 부딪혀온다.
야! 엄마!
아, 또 온다!
김밥 아저씨가 말이야!
후휴, 넓은 장소 같으면 도망가면 그만이지만 좁은 데서는 번개같이 몸을 사려 피해야만 하는 거다.
나 잡아봐라!
아니, 당신 영웅이 기르면서 운동신경이 상당히 발달됐어.
그, 그, 그랬나 내가?
나 잡아봐라!
으, 오, 온다.
엄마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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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영웅이는 지가 잘못해서 넘어졌을 때도 나한테 분풀이를 한다. 이것은 한 살 때부터 시작된 것이 다섯 살이 돼도 마찬가지다. 만약 앞으로도 계속 그러면 부모를 때리거나
가정폭력범?
십 년 후에는 건들지 말라고요! 어, 그러지 마라, 영웅아.
그만 너 영웅아!
귀찮게 상관하지 마!
우와!
여보!
어, 그러지 마!
시끄러!
영웅아! 그만 울어!
엄마 미워!
엄마는 아무 짓도 하지 않았잖아!
저 여보, 어쩌면 얘가 이렇게 돼버린 데는 무슨 깊은 까닭이 있을지도 몰라요.
엄마 미워!
뭐?
엄마 미워!
미워, 미워.
엄마의 애정 부족? 아까 넘어질 때 잡아주지 않아서 화가 난 거니? 아니면 지금 엄마 골탕 먹이는 거지, 너!
까, 아프겠다.
어째서 엄마가 미워진 거지?
엄마 맨날 엄마 내잖아.
그거랑 영웅이가 넘어진 거랑 무슨 상관이야? 응?
영웅이는 유치원에 가기 싫단 말이야. 낮잠도 자기 싫단 말이야. 당근도 먹기 싫어. 그러니까 엄마가 미워.
너 계속 말 안 들을래?
엄마 정말 미워.
저건 그냥 심통 부리는 거야.
금방 그칠 거예요.
어?
그냥 울게 내버려 두면은 그치게 돼 있어요. 지가.
그런 거라군.
오빤 바쁘니까 그냥 우리끼리 놀자.
자, 드세요.
아니, 영웅인 울음 그친 모양인데.
자, 착한 어린이죠?
이제 슬슬 괜찮나 봐.
맛있어요.
영웅아, 간식이다. 여기 나와서 맛있는 사과 먹자. 영웅아? 응? 응? 영웅아?
<laughs> 아, 이리 와.
우리 집은 오 층이다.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에? 어, 영웅아, 어디 부딪혔니? 괜찮아? 많이 아파?
울고 싶은 건 바로 나야! 결국 그 일이 있고 나서부터 우리 집에서는 에어컨으로 창문을 아예 막아버렸습니다.
아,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산책은, 산책은 아주 즐거워.
영웅이 봐, 맨날 집에만 있다 나오니까 저렇게 신나하는 거라고.
산책은, 산책은 아주 즐거워.
맞아요. 저만 할 땐 밖에 데리고 나와서 신나게 놀게 해야 좋아요.
와!
어떻게 걸리는 것도 없는데 넘어지는 거지?
어, 우리 영웅이 울지 않지?
산책은, 산책은 아주 즐거워.
어떻게 앞에 보고 있는데도 부딪힐 수가 있지?
음, 그게 바로 신기해. 좋아, 영웅아. 자, 아빠랑 공원까지 경주하자. 준비! 출발!
아, 아빠 비겁해.
오, 뒤쳐졌구나. 좋아, 기다려! 기다려라! 아빠도 절대 안 진다. 오! 한눈을 팔고 있잖아. 그랬었구나. 그래서 앞을 보는 것 같은데 맨날 눈앞에 있는 것들이랑 부딪히는 거였구나.
아이고, 아파라.
어, 뭐들 하는 건지.
잡아봐라. 커피집이야. 커피집이야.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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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허허, 자, 어이추.
아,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 이런 한가한 시간.
저, 저, 저기 좀 봐, 저 아이. 어, 어머, 어머, 무서워라. 어, 괜찮을까 몰라. 위험하잖아.
엄마! 엄마!
아, 영웅아, 그만둬!
어,
아이고, 아파.
영웅아, 괜찮니? 정신 차려라.
구급차 불러야 되잖아.
정신 차려봐.
선생님, 우리 영웅이 머리 괜찮을까요?
음, 아무런 이상 없습니다. 괜찮을 거예요. 아, 하지만 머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아, 머리는 엄마가 잘 돌봐야 해요.
네.
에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정말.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겠어. 또 한 번 그런 위험한 짓 하면 절대로 안 된다.
그나마 살짝 다쳤으니 천만다행이지 뭐.
살짝 다친 게 아니라니까요. 아, 아파. 어, 머리 아파.
아, 저녁에는 불고기라도 만들어서 먹어야 되겠다.
와, 불고기, 불고기!
이런 걸 보면은 남자아이는 거친 정도가 아니다. 남자아이를 기르려면은 목숨 걸어야 한다. 극성맞은 영웅이를 기르던 나에게 갓 태어난 담비는 마음의 오아시스였다. 아, 너무 얌전해.
음, 우와.
아, 봤죠, 봤죠? 우유병을 살짝 내려놨어요. 살짝.
음, 아, 역시 여자애라 던져버리지 않는구나.
아, 담비가 살짝 넘어졌어요. 살...
움직이는 게 느리니까 영웅이 같으면 쿵 넘어지는데.
음, 음. 그때는 작은 일에도 일일이 감동받았다. 그렇지만 두 살 넘어서면서 말하기 시작한 담비가 지금은
왜? 뭐야?
하루하루 말하는 토하며 얼굴 표정이 깍쟁이로 변해갔고
메롱, 바보, 멍청이.
이젠 아침부터 밤까지 온갖 심술은 다 부린다.
엄마, 담비 쭈쭈바 갖다 줘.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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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괴로운 엄마, 여자아이는 변덕쟁이.
자, 어떻게 될까요? 사자팀, 호랑이팀을 맞아 상당히 고전하는데요. 좀처럼 사인이 안 떨어지는군요.
안 돼. 아빠 야구 보면 안 돼. 담비가 마법의 공주 볼 거야.
그건 안 돼.
마법의 공주 볼 거야.
담비야, 아빠 일하고 오셔서 피곤하시단다. 그러니까 텔레비전은 아빠 맘대로 보게 해드리자.
싫어. 마법의 공주 볼 거야.
아, 좋아. 그럼 비디오로 녹화해줄 테니까 나중에 보면 되지?
자, 여기서 최고봉 선수의 등장입니다.
좋았어!
자, 지금 녹화하는 거야. 어?
아, 얘 울부짖는 거 또 시작됐어요.
마법의 공주 빨리! 마법의 공주 빨리!
아, 알았다. 아, 정말 시끄러워서 하나도 안 들리네. 마법의 공주 틀어줄게.
바뀌어라! 예?
할 수 없는 애군, 정말. 야, 영웅아, 너 아빠랑 같이 목욕하러 안 갈래?
아, 좋아, 좋아. 목욕, 목욕할래.
역시 사내아이가 순수해서 좋다니까.
아빠, 빨리!
오, 알았다, 알았어.
엄마 안 보여. 비켜.
<laughs> 어, 미안, 미안. 어, 정말 이 아이는 누굴 닮아서 이렇게 심술 맞은 걸까? 영웅이가 이만할 때는 전혀 그렇지가 않았었는데 말이야. 하긴 그때 말도 제대로 못했지만.
아, 좋겠어요. 남자애는 점잖아서요. 아이, 여자애는 말하기 시작하면 얼마나 버릇없는지.
시끄러워, 엄마.
좋겠다. 우리 영웅이도 빨리 말문이 트였으면 좋겠어요.
아부, 바, 바.
그땐 그렇게 부러웠었는데. 하, 막상 버릇없고 변덕스러운 여자애를 기르다 보니까 그 괴로움은 남자애한테 얻어맞는 것보다 훨씬 더하다니까.
엄마?
음?
엄마, 이리 와봐.
뭐야? 볼일 있으면 네가 이쪽으로 와.
지금 덤블 텔레비전 보니까 엄마가 이리 좋아.
너 지금 엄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자, 왜 그러셔?
쭈쭈바 갖다 달란 말이야.
어, 어쩜 말버릇이 이 모양인지 몰라. 자, 쭈쭈바.
싫어, 싫어. 파란색은 싫어. 핑크색이 좋단 말이야.
던지면 안 된다. 자, 핑크색.
이제 필요 없어. 이번엔 파란색. 빨리 달라니까 뭐하고 있어?
그거 다 먹은 다음에 이걸 먹어야지! 울어도 소용없어! 아직 세 살이잖아. 말버릇이 없다고 해도 내가 너무 심하게 혼냈나 봐. 어, 이제 됐어. 파란색 먹을래? 엄마가 파란색 준다는데 왜 삐져서 그러는 거야?
야, 어, 쭈쭈바. 아, 영웅이도 줘.
자!
예, 쭈쭈바가 쭈글하다.
그거 갖고 장난하지 마!
어. 바뀌어라! 예? 잡아봐라! <laughs> 잡아봐라!
이 녀석, 거기 안 서! 아, 이 녀석아!
담비야, 목욕하자.
싫어, 비디오 봐야 돼.
아까부터 똑같은 거 계속해서 봤잖아. 오늘은 그만 보고 엄마랑 목욕하자.
싫어, 목욕 안 할 거야.
엄마 말 안 들을래? 오늘 땀 많이 흘려서 목욕 안 하면 안 돼요. 어이, 참 조용히 해!
그렇게 싫어하면 시키지 마.
당신이 그러니까 애 버릇이 점점 더 나빠지는 거예요.
아니, 난...
어쩜 그렇게 못돼 먹었니? 울어도 아무 소용없어!
엄마, 이것 봐라, 내 방울.
왜?
<laughs> 재밌지, 재밌지?
더러우니까 그만해.
그, 사내 아이는 아량도 넓지.
남편은 옆에서 뭐라 그러지. 영웅이 눈치만 보지. 괜히 나만 나쁜 엄마가 된다. 그래서 난 생각을 바꿔 담비가 싫다는 날에는 억지로 목욕시키지 않기로 했다. 하지만 그게 며칠 계속되면 손톱도 새까맣고 발도 새까맣고 머리카락은 뭉치고 입 주위는 콧물이랑 음식 찌꺼기, 이런 비참한 몰골로 변해버린다. 게다가 담비는 옷 입는 거에도 까다로움을 발휘한다. 담비야, 외출할 거니까 이거 입자.
싫어, 핑크 원피.
<laughs> 핑크색 원피스는 빨아서 아직 안 말랐어요.
핑크 원피!
어.
핑크 원피, 핑크 원피, 핑크 원피, 핑크 원피.
이렇게 되면 아무리 달래도 헛수고란 걸 지금까지 경험으로 알게 된다. 음, 담비는 두 살이 지나자 갑자기 몸에 걸치는 것에 대해서 까다로워졌다. 만화 주인공 잠옷을 사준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만화 주인공들이 그려져 있는 것만 사달라고 졸라대더니 그 다음엔 스커트만 입기 시작해서 바지는 일절 입지 않게 돼버렸다.
이호 싫어!
거기다 한겨울에도 셔츠 하나밖에 안 입으려고 들고 옷 안 입는 애는 혼자 집 보고 있어야 된다? 매번 달래고 윽박지르고 꼬셔서 옷 입히는데 한 삼십 분은 걸렸다. 그리고 현재는 핑크색 원피스가 아니면 안 입는다. 아, 귀여워라. 어쩌다 백화점에 가서 내가 만약 여자애를 낳으면 꼭 한번 입혀보고 싶었던 공주풍 원피스가 눈에 띄어도
담비 저거 싫어. 핑크 원피.
큰맘 먹고 사줘도 안 입을 게 뻔하니. 핑크색 원피스 싼 거 없어요?
핑크색 원피스!
그렇게 입고 싶으면 어제 입던 더러운 거 그냥 입어.
핑크 원피!
영웅이는 피터팬 입고 갈래, 피터팬!
아, 피터팬이 되든 뭐가 되든 맘대로들 하셔.
와!
담비야, 얼굴만이라도 좀 닦자. 자, 그럼 이는 닦아야지. 입냄새 나잖아. 거기 서지 못해! 으, 정말 엄마 말 안 들을 거야! 담비야, 너 신발 짝짝이잖아.
괜찮아!
뭐, 네 맘대로 해봐라.
피터팬! 핑크원피!
어...
피터팬 나가신다! 피터팬이다!
모르는 사람들은 괜히 나만 지독한 엄마로 볼 거 아니야? 담비를 기르면서 터득했지만 까다로운 애는 더 지저분하다. 그리고 그것은 결코 엄마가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란 사실이다. 있지, 여보.
음?
오늘 옆집 사람이 그러는데 보통 여자애는 조용하다는데 우리 애들은 둘 다 시끄러워서 어떡하냐고 그러더라.
그래? 둘 다 귀엽기만 하네, 뭘.
완전히 푹 빠졌어. 이런 연유로 때려 부수는 꼬마 깡패랑 괴성을 질러대는 꼬마 악녀, 이 두 극성맞은 녀석들이 있는 한 우리 집은 일 년 열두 달 조용할 날이 없을 것이다. 어, 영웅아, 영웅이가 어딨지? 큰일 났다. 영웅이가 없어졌어. 설마 유괴당했나? 분명 유괴범이 데려간 걸 거야. 경찰 아저씨, 우리 영웅이, 영웅이 좀 찾아줘요. 다음에 보내드릴 엄마랑 아따아따 얘기는 엄마는 기절초풍, 행방불명된 영웅이, 그 외 한 편 더 기대하세요.
아따, 아따, 꼭 봐주세요!